감자.
안 너? 아니 굴러다니길래 그냥 붙였어. 나도 이런 거 붙여본 게 되게 오랜만인데 설마 치과 잘 안 하겠어? 아까 그 사진 보고도 시유래 땜빵 하고 왔어요. 근데 가격을 물어봤거든? 70만원이래. 싸다고요? 그러니까 친형한테 물어보니까 그래도 싸게 하네. 200, 300 들어 그러길래 아 그래서 싼 것 같긴 하네. 거기서 살면 어때요? 진짜 하루하루가 재밌을 것 같아요. 하루하루가 아씨 목이 졸라 물려요. 하루하루 모기만 몇 방 물리는지 모르겠어요. 직장 상사 스트레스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생각할수록 부당하고 화가 나요. 자본주의 세상이에요. 박박 긁은단 말이야. 일부러 박박 긁어. 그냥 어느 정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속이 썩어요. 춤 따라하다가 마누라한테 혼났습니다. 왜 제 춤을 따라하다가 형수님한테 혼나시는 거죠? 주소 보내봐. 형이 달려갈게. 형은 나만 바라만 보고 있어. 죄송하지만 저는 바라봐준 사람이 많아가지고 이걸로 다 봐야 돼요. 예. 저 수학 26점 맞았어요. 사람이네. 내가 그 최소 18점까지 맞아봤거든요. 괜찮아요. 아휴. 여자친구 생겼어요? 팩 붙이면 다 여자친구 생긴 거요? 잘생기지라고 한 거요? 아까워서 붙였어. 대전에 침수가 너무 심각해요. 예, 그 뉴스 봤어요. 부산이랑 대전에 그 되게 지금 난리더라고요. 지금 대전이랑 부산 사신 분 많을 텐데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형 나 배고픈데 뭐 먹을까? 지금 먹고 임마 이빨 안 닦고 또 잡으면 또 이제 커뮤니티에 봐 이씨 내가 써놓은 거 이씨. 네 번째 구치가 아파 죽을라 그러네 지금. 어? 형 인성에 문제 있어? 나도 인생에 문제 있어? 야 이 새끼야 네가 있는 걸 왜 나한테까지 업을라 그래 이 새끼야. 네가 윷놀이의 말이야 이 새끼야? 실내 바다 낚시 콘텐츠 어떠신가요? 아니 바다 가는 게 바람 쐬러 가는 건데 실내에서 바다를 느껴보면은 그거는 바다를 가나마나 아니요? 절대 화난 게 아니에요. 이빨이 아파서 화난 게 아니라고요. 작약꽃이라고 지은 이유가 뭐예요? 알고 싶어요? 10년만 봐요. 10년 안에 제가 말씀드릴게요. 형 외로울 때 어떻게 건데요? 방법 좀. 요즘 나 힘들어. 외로울 때는 낚시를 가야 돼. 형 나 지금 목포인데 만나러 가도 돼요? 그냥 거기 있어. 형 안녕하세요. 저 내일 육군 가요. 살아서 돌아와. 작약형 영암 읍내 맛집 갈락탕 시켜 먹으면은 내 이름 대고 그냥 내가 먹을게요. 여러분들이 그 영상 봐주고 해서 그 돈 나온 그 수익금으로 제가 먹을게요. 요즘 스트레스 받는데 작약님 욕이 드는 게 제일 속시원해요. 욕을 하면은 또 안 좋을 수도 있고 사람이 또 몸에 안 좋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사람들이 욕하면 또 뭘 보겠어. 어떤 개새끼가 자꾸 도배하는 거야. 하지 말라니까. 이건 욕이 아니에요. 엄연히 경고랑 욕은 달라요. 형 머리 언제 깎아요? 머리 좀 놔둬 줘 그냥. 가뜩이나 지금 비잖아. 피부 나이는 몇 살이에요? 한 50대 되지 않을까? 다음 명절에 영암 내려가면 작약이 형 방송 보고 찾아가야지. 저기 CCTV에 있는 거 녹화 자료 보내가지고 교도소에다 쳐넣어야지. 형 김정은 씨 만난 적 있냐고요? 저도 간간히 사진으로 봤네요. 쌀풍선 5,000개 감사합니다. 잘 몰라요. 아니 여자친구 없으면 한번 진지하게 만나보고 싶어요. 저 진지한 거 되게 싫어해요. 저는 방송이 재밌어야 되기 때문에 진지한 거 되게 싫어하고 톡 공유 절대 안 합니다. 이 개 같은 이 씨부레 이 존목지를 채우는 다 죽여버려야 돼. 개같은. 예. 형 사실 고백할 거 있어. 며칠 전에 올라온 삼겹살 굽고 있는 영상 보고 싶었는데 다이어트 중이라 차마 못 봤어. 미안해. 네가 그러고도 작약꽃 팬이야? 다음에 보자. 오빠 솔직히 펭귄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봤지? 아니요. 골룸이랑 영화배우 우연씨랑 정크랫 장동건 많이 듣잖아요. 장동건 말하지 마. 내가 죽고 너도 죽는다. 여 BJ랑 합방을 안 해요? 나는 여 BJ랑 연관이 없어. 여 BJ가 아니라 그냥 BJ랑 연관이 된 사람이 별로 없어. 내가 아는 BJ가 윽박이, 빠박이, 명준이, 최고다 윽박이, 부식이. 집 앞마당에 코나 앞에 선물 두고 갔어요. 확인해주세요. 뭐라고요? 집 앞마당에 코나가 있는 줄 어떻게 알았지? 야, 어떤 새끼야. 선물은 개 코나 씨, 고양이 한 마리도 안 보이고만. 형 잔디 많이 비었네. 미안한데 이건 빈 게 아니라 요새 유행하는 스타일이야. M 스타일이라고. 건들지 말아줄래? 아니야. 탈모라니. 요새 난리야 지금. 이 컷 한다고. 내가 새로 미는 거야. 형 곧 40이라고 인지 알아들었네. 30이라고. 오빠는 좋겠다. 등목으로 머리 감는 것까지 해결할 수 있잖아. 니 내가 나이 대봐. 어? 씨부레. 형 너무 젊어 보여. 왜 아무것도 안 느껴지냐 저 말투에서. 작약이 형, 나 오늘 사귄 지 4년 된 여자친구랑 헤어졌어. 어쩌라고. 형 오늘 되게 힘들었어. 이빨 빼는데 돼질 뻔했어. 오빠 완전 핵동안임. 내 눈에는 35살로 보임. 나는 왜 베스를 못 낚지 형? 정말 짜증난다. 이 배스라는 건 말이다. 내가 배스고 배스가 나고 배스와 나와 냄새를 느끼면서 저수지에 가면 비린내를 느낄 수가 있어. 작약이 형 송중기보다 잘생겼어. 아주 그냥 보면 볼수록 매력적이야. 가지고 싶은 거 있어? 전 작약님을 가지고 싶어요. 아, 그거는 이제 제가 선택하는 거예요. 아, 제가 그쪽을 가질지. 형이 배스 잡아줘. 그게 가지고 싶어. 이 자식. 야! 이거 삼각대 너 가져 씨. 너 하나 해 씨. 그래. 자, 모자도 너 하나 해 씨. 이 방석도 너 집에 가서 깔아. 집에 가서 쓰라고. 어, 고마워 형. 고맙긴 뭘 고마워 이 자식아. 어차피 못 주는 건데. 형이 마음만 준다는 거지 언제 다 준대? 동생이 그렇게 주면은 버릇이 나빠져요. 월출산 구름다리 가는 컨텐츠 하자. 바다는 낚시를 하고 즐기라고 있는 거고 산은 보라고 있는 거예요. 막 산사태부터 시작해서 막 산에 실종돼보고 막 야생 동물 엄청 위험해요. 산은 진짜 목숨을 걸고 가야 되는 거예요. 아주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고요 거기는. 야생 동물 똥 밟는 거. 하, 진짜 생각만 해도 진짜 성질이 나요. 그래서 산은 가면 안 돼요. 다른 유튜버는 다들 팬닉 만들잖아. 오빠도 다른 만들면 더 유대감이 쌓이고 좋지 않을까? 작약 꽃이니까 작약 땡땡 괜찮잖아. 별로야? 구리다고? 아니 내가 옛날 사람인데 어떡할 거야 그러면. 아, 꽃을 넣으면은 씨발에 역캠이 나온다니까. 작약 꽃이들 이런 씨. 그놈의 기타 씨발에 기타 없다고. 여기 있네. 근데 노래 알죠? 나 다른 노래 연습 안 했다. 그대 떠나 조개 껍질 묶어.
그거 코드 단순한 금방 배워. 어렵다고. 코드를 알아요, 여러분들이? 이 코드 잡는 게 얼마나 어려운데. 자, 이거 E, G, D. 형 근데 베스 요리해도 맛없어? 왜 맨날 고양이만 줘? 바야흐로 약 한 달 전쯤에 낚시를 했어. 방송을 끝나고 외국인 두 명이 내리는 거야. 낚싯대를 갖고 내리더라고. 택시기사님이 하는 말이, 야, 좀 이따 3시간 뒤에 온다. 전화하지 말고 기다려. 3시간 뒤에 오니까. 3시? 오케이 오케이 해가지고 낚싯대를 갖고 내리더라고, 두 분이. 같은 저수지인데도 좀 떨어져서 낚시를 했지. 그분들은 이제 갈 때까지 못 잡고 내가 잡아버렸어. 베스 이제 보여주면서 가져갈래요? 했더니 나보고 버리래. 필리핀 사람도 배스를 안 먹어, 이 자식아. 오늘은 뭐 이제 조그마한 이제 잘 자란 이제 뭐 심심한데 소통이나 할 과에서 공부를 한 작약이에 소통하는 시간이었어요. 사랑과 희망을 드리는 작약꽃 작약꽃튜브가 행복, 부자, 대박, 건강을 여러분께 쭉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공유랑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리고, 저는 사실 아까부터 제 말씀 안 드리고 있었는데 제 목숨이 위험해요. 네, 미안합니다. 노리고 있나봐요. 저격이 있는 것 같아서. 하지만 고수는 친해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있어요. 돌아올게요. 우선 먼저 갈게요. 내가 알아서 잘 살아서 돌아가요. 카트, 아, 카트. 아, 예. 아유, 작약꽃님 좋았어요. 예. 예, 다음에 또 한번 영화 기회를 노려볼게요. 예.